여러분 안녕하세요. 앤싹입니다. 이런 가방 많이 보셨죠? 도시락 가방이라고도 하고 origamibag이라고도 하는 건데요. 별다른 형태를 잡지 않고 두 번 접어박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만들기가 아주 쉬워요. 단독으로 써도 되지만 가방 안에 인백으로 쓰면 좋은 아이템이에요. 요즘 많이 만드는 라탄 가방이나 속이 들여다 보이는 투명한 가방에 인백으로 넣어주면 멋스럽습니다. 그럼 함께 만들어 볼게요. 저는 폭을 30cm로 만들 거라서 길이를 90cm로 하고 시접을 사방 1.5cm씩 추가해서 33 곱하기 93의 원단을 준비했어요. 30cm 맞춤점은 미리 다려 놓으면 나중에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네 면의 시접을 먼저 다려줄게요. 다릴 때는 열에 녹지 않는 소재로 되어 있는 다리미자를 이용을 하면 되는데, 다리미자에는 시접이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원하는 길이로 접어 다리기에 좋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런 다리미자가 없다면 이렇게 약간 두꺼운 종이에 시접을 그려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다리미자도 길이가 짧기 때문에 긴 부분을 다리실 때는 이렇게 종이를 활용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대신 종이이기 때문에 스팀을 쓰거나 하면 오래 쓸 수는 없습니다. 1.5 완성선을 먼저 다려준 다음에 시접을 반 접어 넣고 다려주세요. 그럼 단의 너비가 0.7에서 0.8 정도 되겠죠. 시접을 접어 다릴 때 특히 푸서 방향은 늘어날 수 있으므로 밀면서 다리지 말고 위에서 아래로 눌러서 다려주세요. 같이 다려도 늘어나는 부분이 있다면 푸서 방향으로 재단된 부분일 거예요.
모서리를 사선으로 바느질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먼저 꼭지점을 찾고 꼭지점을 중심으로 45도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꼭지점에서 90도로 수직선을 그어 올리는데 시접선 접은 데까지만 선을 그어주세요. 꼭지점에서 시접선까지만 박아줄 겁니다. 시접 정리를 해볼게요. 꼭지점에서 시접선까지만 박은 다음에 시접을 0.5cm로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꼭지점 부분은 원단이 겹쳐서 두꺼워질 수 있기 때문에 사선으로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시접은 가름솔 해주고 꼭 잡고 뒤집어서 끝은 송곳을 이용해서 살살 빼서 모양을 예쁘게 다듬어 주세요. 그런 다음에 시접은 안으로 접어 넣고 형지를 끼워 넣고 형태를 잡아주면 각을 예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귀퉁이를 모두 사선으로 박고 시접을 안으로 접어 넣어서 잘 다려서 준비를 했습니다. 이제 시접 안쪽을 2mm 상침해주면 됩니다. 원단은 준비가 되었고요. 시접을 박아 넣으면 30 곱하기 90cm가 되겠죠. 두 번 박으면 가방이 된다고 했는데 두 번 박아 볼게요. 먼저 원단을 3등분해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맨 윗장을 들어서 먼저 박을 부분에 핀을 꽂아줄게요. 시접 끝나는 부분까지 박아줄 거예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안쪽에 접힌 원단을 열고 맨 처음 들어두었던 원단을 내려서 바닥에 있는 원단과 맞춰주세요. 그런 다음에 바닥 끝에서부터 시접 끝까지 박아줄 거예요. 핀을 꽂아서 모양을 고정을 해줍니다. 핀을 꽂아서 모양을 잡을 때 라벨을 끼워 넣으실 거라면 미리 겉감 쪽에 라벨의 위치를 잡아주세요. 바닥 끝에서부터 단을 시접으로 해서 단 안쪽을 박을 거예요. 시접 끝나는 부분까지 박아줄 거예요. 여기까지만 박으면 가방이 완성이 됩니다. 시접은 작은 쪽으로 넘겨주세요. 이렇게 큰 쪽으로 넘기면 시접이 안쪽으로 접혀 들어갑니다. 뒤집어 보면 가방이 완성이 되었는데요. 입구 쪽 시접이 0.7 정도라서 약간 벌렁거리는 느낌이 있어요. 이 부분은 미싱으로 짧게 박아줘도 되고 다른 색실로 손바느질을 해서 장식 스티치를 넣어주어도 됩니다.
바닥을 이렇게 써도 되지만 입체적인 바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뒤집어서 시접선을 90도로 접어주세요. 대략 어느 정도 너비의 바닥을 만들고 싶은지 가늠을 해본 다음에 꼭지점에서 양쪽으로 같은 길이의 점을 찾아주세요. 바닥은 좁게 만들어도 되고 넓게 만들어도 되고 넣을 물건에 따라서 바닥의 너비를 결정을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8cm로 만들어 볼게요. 두 점을 이어서 선을 그려줍니다. 마찬가지로 반대편도 같은 길이의 점을 찾아서 바닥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려놓은 선을 따라서 바닥 끝에서 시접 끝까지 되돌아 박기를 해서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 방법은 바닥 삼각형을 그대로 남겨두는 방법입니다. 이번에는 바닥 시접을 삼각형으로 남겨두지 않고 통솔로 처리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이미 코너를 잘라냈는데요. 자르지 않고 작업하는 것이 편합니다. 이번에는 겉쪽에서 먼저 박을 거예요. 겉감의 시접선을 눌러서 90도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꼭지점에서 양쪽으로 같은 길이의 점을 찾아줍니다. 저는 이번에는 7cm로 해볼게요. 두 점을 이어서 이 선을 먼저 박아줄 거예요. 박은 다음에 시접을 0.5만 남기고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에 뒤집어서 1cm 시접으로 박아줄 거예요. 그러면 먼저 박은 0.5 시접이 밖으로 보이지 않게 되죠. 여기서 재밌는 거 하나 알려드릴게요. 예쁘게 매듭 짓는 법. 저는 습관적으로 이렇게 매듭을 짓는데요. 이렇게 매듭을 지으면 매듭 끝이 앞뒤로 가서 보자기를 들었을 때 매듭 끝이 약간 걸리적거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매듭 끝을 옆으로 보내는 방법이 있어요. 오른쪽 끝을 아래로 보내서 한 바퀴 돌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 끝을 아래로 보내는 게 아니라 앞으로 보낼 거예요. 앞으로 보내고 뒤에 있던 끈을 앞쪽 매듭을 감싸면서 끼워 넣어주시면 매듭 끝이 좌우로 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들었을 때 걸리적거리지 않죠. 오늘은 원단 한 장으로 간단하게 도시락 가방 만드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원단 테두리를 말아박느라 시간이 좀 걸렸는데 원단을 말아박지 않고 재단한 원단을 그대로 쓰거나 오버로크해서 만들면 정말 후루룩 만들 수 있습니다. 원단을 이어서 만들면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가방이 만들어지니까 다양하게 만들어 보세요. 오늘도 보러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